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이 비트토렌트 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이 비트토렌트 코인이 좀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기사를 하나 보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 년 만에 온 알트장 해가지고 이렇게 기사가 하나가 딱 나왔는데, 자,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십팔 일 업계에 따르면 최근 일주일간 시가총액 상위 오 위권 주요 알트코인들의 주간 상승률이 비트코인을 뛰어넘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시장 전체의 상승세가 뚜렷했던 지난 십사 일, 그렇죠? 기준으로 보면은 이 비트코인의 상대적 약세가 더욱더 두드러진다고 하는데요. 당시 이더리움의 주간 상승률이 사십오 퍼센트였던 반면에 비트코인은 칠 퍼센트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같은 기간 시총 삼 위와 오 위인 리플과 솔라나 역시 이십 퍼센트 넘게 뛰었는데요. 이 같은 간극은 전형적인 알트장 초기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에 쏠렸던 시장 유동성이 알트코인으로 이동을 할 때 알트코인은 비트코인보다 더 큰 상, 이 상승폭을 보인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을 하면요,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만 몰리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하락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 외 자산인 알트코인으로 분산되고 있음을 시사를 합니다. 즉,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하락 전환될 경우에는 알트장 도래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셈이죠. 그래서 실제로 마지막 알트장으로 알려졌던 이 이천이십일 년도 초에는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밑으로 폭락한 바가 있고, 당시 이더리움과 솔라나 등 알트코인 대장주들은 모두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가상자산 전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는요, 비트코인을 제외한 상위 백이십오 개의 알트코인 시가총액을 추종하는 지표가 지난 일월부터 유지된 하락 추세선을 상방 이탈했다며 이 같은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된다면 알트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이 알트장이 본격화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온 건데요. on-chain 데이터 분석 플랫폼인 알프렉탈 최고 경영자 조아오 에드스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일주일 만에 급감한 가운데 오십칠 개의 알트코인 중에 서른일곱 개가 최근 육십 일 동안 비트코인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다면서 유월부터는 알트장이 본격 시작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암호화, 이 암호화폐 매체라든지 암호화폐 뭐 전문가들, 암호화폐 트레이더들이 입을 모아서 하는 얘기가 뭐냐? 바로 이거예요. 유월부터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올 거라는 거. 이게 지금 이 전문가들과 암호, 암호화폐 매체들이 입을 모아 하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요 기사에서도 나왔지만 마지막 알트장으로 알려졌던 해가 이천이십일 년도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 전이 언제였냐면 십칠 년도였습니다. 십칠 년도. 그러면 요 주기가 어떻게 돼요? 사 년 주기죠. 그쵸? 그럼 이천이십일 년도 다음 사 년 주기는 몇 년도겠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라는 거예요. 사 년 주기. 그러니까 지금 이 이천이십일 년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지표부터 해서 추세부터 해서 모든 게 이천이십일 년도 이 알트장 불장이 왔을 때랑 구십팔 퍼센트 일치한다라는 게 전문가들 의견입니다. 그러면 유월 달에 무조건적으로 알트코인 불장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유월 달 이 불장이 오기 전에 우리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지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왜냐면요, 뭐 불장이 아무리 뭐 이번 달에 오든 다음 달에 오든 내년에 오든 언제 오든지 간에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돈을 버는지 모르면요, 불장이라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알트코인 불장이 오기 전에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무조건적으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일단 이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알트코인의 불장이 예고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다 할 상승이 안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도 좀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당연해요. 왜냐면요, 바로 이 기관 때문이에요. 지금 현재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들이 안 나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요 기관에서 곧 있으면 곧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밑으로는요, 내려올래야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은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있었던, 그쵸, 마치 데이터, 삼월 달에 있었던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 보이시죠? 바운스 토큰. 이 바운스 토큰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옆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복사를 해서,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뭐라고 나옵니까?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 화면에서 바운스 토큰을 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업비트 들어가서 자, 삼월 육일이 언젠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삼월 육일 요때죠. 저 삼월 육일이 요때니까, 자, 요때부터 이렇게 찍어서 최고점까지, 자, 요렇게 몇 프로입니까? 오백이십육 점 육칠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보고서 내용 뭐라고 나왔습니까? 보고서에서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근데 몇 프로 나왔어요? 오백이십육 퍼센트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다시 보고서 돌아와서, 자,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여기 밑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십사 번 항목에 이십사 번 항목에 게임 빌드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렇죠? 정말 얼마 전에 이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빗썸에서 보여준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십사 번 항목 요 게임 빌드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나와 있고요. 자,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제가 복사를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빗썸으로 들어가서 자, 게임 빌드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자, 보고서 내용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삼월 삼십일일, 그쵸? 이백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삼월 삼십일일이 언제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월 삼십일일, 삼월 삼십일일. 자, 요때죠. 그쵸? 자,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정확히 몇 프로? 이백사 점 십이 퍼센트. 자, 보고서의 내용 뭐라고 나왔습니까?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된다. 투자 후 몇 프로 나왔어요? 이백사 퍼센트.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그쵸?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화요일 날짜에 이렇게 다 보내드렸어요. 정확한 매수가, 그다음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를 하셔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 또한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 구천백만 원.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바운스 토큰뿐만 아니에요. 자, 게임 빌드도 마찬가지예요. 게임 빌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렇죠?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날 날짜에 이런 식으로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삼 원에서 사 원 말씀드린 다음에 저도 사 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률 어때요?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이 천팔백만 원. 그렇죠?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뭐 여러분들한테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저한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위에 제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제가 사월 끝에 오월 보고서를 이렇게 받아왔는데, 자, 당연히 이번에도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이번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 뭐겠습니까? 자, 바로 이 부분이죠. 그렇죠? 이 투자 내용들. 그래서 메이 데이터, 오월 데이터예요. 오월 데이터. 그래서 오월달 이렇게 투자 내역들인데, 자, 이 중에서도 요 십일 번 항목 보이시죠? 십일 번 항목을 보면은 이 오른쪽에 투자 내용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종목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보니 오월 삼십일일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 투자 후에 칠백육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 지금 코인명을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아직도 저한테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 그렇죠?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문자 메시지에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즉시 오월 십칠일, 그렇죠? 오월 십칠일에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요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이거 꼭 저장해 주신 다음에 자, 요런 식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